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텔론입니다. 나서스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최근에 재밌는 빌드를 찾았습니다. 마제님이 만든 선티클 2개 가는 나서스거든요. 눈은 이렇게 들어주시고요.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
나 이거 사실 솔랭에서 그냥 바로 해봤는데 나쁘진 않더라고. 솔랭 등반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원래는 여러가지 챔을 했었는데 사실 슬슬 딸려가지고 숙련도가 그나마 잘하는 말파 나서스만 계속하고 있는데 이제 그 템이 이 빛나는 티끌을 2개 가는 겁니다. 근데 씨발 상대가 루시안이네요. 좆됐다 좆됐다. 이거의 핵심은 빛나는 티끌을 2개 샀을 때 도란방패나 도란링을 샀을 때보다 이거를 사면은 빠르게 500원을 아끼고 살 수 있는 거죠. 근데 이제 마침 나서스가 3렙까지 엄청 약한 챔피언이라서 그 전까지 어떻게든 마순팔과 비스켓 배달로 이 2개 정도 찍고 버티면서 돈을 어떻게든 모은 다음에 6렙 이후에는 무난한 라인전을 하는 게 목표인 그런 빌드입니다. 상대가 마침 루시안이길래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. 1렙 구간만 좀 조심하면 됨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1레벨에 2 무조건 찍어주고요. 오케이! 견제 좀 못하는 친구인 것 같죠? 이러면은 편안하게 레벨업 했고, 이러면은 Q를 찍을지 말지 고민을 하는데 Q 찍자. 리신이 만약에 top에 오는 동선을 취하면은 3레벨에 W를 찍어줄 거지만 보통은 E를 2개 찍습니다. 보통 이렇게 견제를 잘 못하는 친구를 만나면은 이 빌드는 그냥 신이야 사실상. 왔는데?
와우, 친구들.
죽여줘 그냥.
오케이.
어? 이게 죽었어? 뭐 괜찮아요. 괜찮습니다. 이것도 점멸까지 뺐고 그랬으면 괜찮지. 보통 여기서 리신이 한 번 더 찔러주면 괜찮지. 가자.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
끝난 거죠 이러면은. 이건 정석이 맞습니다. 나 먹어도 되면 먹을래. 고마워. 이러면 이 두 개를 찍을 필요가 없어졌어요. 죽였다.
실패!
대포. 아이! 핵심은 도란방패나 도란링을 안 사고 500원 아낀 다음에 부족한 라인전을 봉풀주나 그런 거에서 커버를 쳐준다는 거입니다. 난입을 들면은 자체 스펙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오히려 UT를 더 올려주는 느낌으로 가는 거지. 6렙 찍고 나면은 이깁니다. 다음에 넌 죽었다.
잘가. 이러면 죽이면 됩니다. <laughs> 끝! 솔랭에서도 써봤는데 근데 라인전 극초반이 좀 힘들어. 근데 그거만 버티고 자기가 할 수 있다? 부실골에선 이게 오히려 좋을 듯? 다이아 1 구간에서 나 너무 힘들어. 내 피지컬로는 안 돼. 근데 이거로 조금 더 날벅을 할 수 있는 느낌? 일단 top은 끝났습니다. CS 이렇게 못 먹었는데 뭐가 끝났냐 했는데 초반이니까 힘들었던 거고, 원래는 3일체 추천드립니다.
아하!
그리고 원래 3일체 간 다음에는 스테락, 작쇼를 가는 빌드를 저는 많이 썼었는데 스테락이 엄청 큰 너프를 당하면서 좀 구려졌고 템트리 개발 중에 있습니다. 얘가 앞으로 들어오면은 바로 죽여버릴 수 라인이 길다면 죽여버릴 수 있습니다. 그냥 해! 라인 태웠으니까 뭐 이득. 그리고 내가 나서스 하면서 느낀 건데, 아니 왜 나서스만 하면은 갱이 이렇게 많이 와요 하지만 나서스가 크는 방법은 애초에 갱밖에 없습니다. 그만해라. 이건 아니다. 그리고 보통 갱 오면은 제 손해예요.
Oh no!
나 혼자 커야 돼.
쌌다!
아이씨 그만하라니까.
안 쌌다.
아이 죽여버리고 싶네. 있어? 진짜 한. 아우 나 지금. 안녕. 슬로우 한 번 더. 더블 버프 감사합니다. <laughs> 내 얼굴 들이밀지 말라 했어 안 했어?
아하!
원래대로라면은 부시에 숨어있다가 죽여도 되는데 전 뭐 그렇게 비열한 짓은 안 합니다. 그러지 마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전 두 대밖에 안 때렸다고요. 안녕하세요. 들어오실래요?
이때를 노렸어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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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니언 한 두 대만 칠 수 있었으면은 까비. 솔랭에서는 사실상 20분에 400 스택 쌓는 경우가 많아요. 그 보통 500 스택 쌓는 판은 나서스가 그렇게 프리하게 파밍할 수 있다? 상대가 서렌침. 야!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
안녕하세요?
두 대, 세 대, 네 대.
안녕하세요? 쇼지는 쿨감이 미쳤다고. 내 몸의 100%는 쿨감으로 이루어져 있어. 초반에 CS 뭐 잘 못 먹었어도 쿨감템을 땡겨 쓰면서 오히려 괜찮아졌죠. 난 벌써 궁이 돌았다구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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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열지 말라 했지. 타번디를 들었으면은 죽음으로 사죄해야지 뭐. 재미는 역시 이고제. 이야. 우와, 이론상 나보리에 있는 쿨감 효과로 1초대다. 큐쿨 0.1초요. 감사합니다.
Thank you.
너 뭐야? 너 한 대, 두 대, 한 대. 다음 판 루시안 나서스 하러 가야겠지? 내가 희망을 줘야 되나? 어? 아!
무슨
뭐야? 에이, 일로 가져와.
안녕하세요.
와이씨, 뭐야? 힘 개방하자. 먹지 마이씨. 그래서 안 간 건데. 아니!
싼다!
그냥 대가리 박아 이씨. 나 이거 노려줘. 한 대.
살려주시옵소서.
아, 이거 죽여야겠다. 한 대. 여기 있다. 왜 치명타 탱템은 없는 거요? 아트마 나오라고. 나오나 보다.
친구 불렀죠? 이 녀석 한 대만 맞아.
아! 멈춰!
어디까지?
야야야야야. 도망! 어이?
도망가지 마!
어우! 어우, 치명타 안 가! 치명타 가자. 이고제 파랑나 소스. 한 대! 나도. 한 대! 두 대! 일 진짜 역대급으로 또라이긴 하네, 지금.
또라이 새끼 아니야 이거.
아, 이게 지금 나보리도 같이 가서 딜이 세구나. 인피보다 이게 센 듯? 오히려?
일로와. 끌어봐 빨리 어떻게든. 아, 맛이, 어? 이건 뭐야? 그냥 정화시켜버려. 방금 그 마구니가 나한테 들어왔어.
때려 죽여라.
이거다 이거야. 요무도 좋은데 치명타가 좋아가지고 은근히 지금은 아니네. 안녕. 아, 일로와. 다음 없어? 어. 안녕. 안녕.
아, 왜 이렇게 깝쳐 그러길래.
아, 까비. 얼심 팔면 뭐 나오지? 고연퍼. 어? <laughs> 내 거야! 내 거야! 아니! 들어가. 전부 다 들어가.
또라이 새끼 아니야 이거.
들어가. 빨리. 안 돼! 이거지! 밀어! 야, 서포터 두 명이서 밀어라. 아니! 역시 파이크엠! 아! 역시 미니언엠! <laughs> 미니언이 역시 세상을 지배해. 아무튼 그 마제님 빌드 한번 해봤는데 좋네요. 솔직히 근데 솔랭에서 바로 하긴 좀 무서운 게 진짜 라인전이 그만큼 초반이 약해가지고 버틸 수만 있다면 좋지만 못 버틸 것 같으니까 상대 좀 만만할 때 들면은 따봉스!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